안녕하세요, 꺼익입니다. 전 세계에는 셀 수 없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나요? 치킨? 피자? 갈비? 그렇다면 이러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음식 재료들이 필요할까요? 닭고기와 돼지고기와 같은 고기류와 밀가루와 쌀, 각종 채소가 필요하겠죠? 이러한 음식 재료들은 어디서 구해올까요? 음식 재료를 구하러 먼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 태초의 인류는 음식 재료를 구하기 위해 자연 속에 있는 동물과 식물을 수렵 또는 채집하였습니다. 그러다 지금으로부터 약 만 년 전 인류는 힘들게 수렵과 채집을 하지 않더라도 음식 재료를 구할 수 있는 목축과 농경을 시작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농경은 모내기법이나 비닐하우스 등을 통해 굉장히 많이 발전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현재의 식량 생산량은 전 세계의 모든 사람이 먹고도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식량난은 전 세계적으로 큰 문제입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농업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러한 자연환경의 영향을 최소화하는 새로운 농법, 스마트팜에 대해 배워봅시다. 먼저 성공적으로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요? 식물이 잘 자라는 것은 우리가 쾌적하게 사는 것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일단 살기 위해서는 집이 필요하죠. 식물에겐 잘 자랄 수 있는 땅이 필요합니다. 또 밥도 먹어야겠죠. 흙 속에는 성장을 위한 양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도 마셔야 하고요. 또한 무엇보다도 적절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해야 식물이 잘 자랍니다. 여기에 동물과 달리 식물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있으니 바로 광합성을 위한 햇빛이 필수입니다. 땅, 양분, 물, 온도, 습도, 햇빛. 식물을 기르는 데는 이렇게 크게 여섯 가지의 요소가 중요합니다. 기존의 전통적인 농사에서는 위의 여섯 가지 요소 중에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는 것이 제한적이었었죠. 이때 스마트팜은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여 위의 요소들을 우리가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스마트팜에 들어가기에 앞서 수경재배에 대해 간단히 살펴볼게요. 수경재배는 말 그대로 물에서 기르는 농사법입니다. 즉, 흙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양분 역시 물에 원하는 만큼 녹여서 식물에 공급합니다. 순식간에 흙과 양분, 물을 원하는 대로 조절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굳이 흙을 이용하지 않을까요? 이건 식물을 길러본 경험이 있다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기존의 농사법은 물을 자주 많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물의 낭비가 심하다는 뜻이죠. 둘째는 흙에는 수많은 병균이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환경에 따라 곰팡이가 생길 수도 있으며 다양한 해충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에 비해 수경재배는 증발하는 물의 양이 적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낭비되는 물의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흙에 있는 벌레의 알이나 유충이 없기에 벌레에 의한 피해가 적습니다. 무엇보다도 양분의 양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작물의 성장 과정에 따라 양분을 적절하게 공급하기 쉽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좋은데 더 좋은 방법이 또 있을까요? 바로 스마트팜입니다. 스마트팜은 식물의 성장 환경을 조절하는 것의 최고봉입니다. 즉, 앞서 말했던 흙, 양분, 물, 온도, 습도, 햇빛 모든 요소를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인터넷과 연결되어 자동 혹은 원격으로 조작합니다. 자연의 온도는 태양이 결정을 하죠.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더울 때 에어컨을 켭니다. 추울 때는 보일러나 난로를 켜서 온도를 적절하게 조절합니다. 심지어 제습기나 가습기를 이용하여 습도도 조절할 수 있죠. 흙과 양분을 자동으로 조작하는 것은 앞서 살펴봤던 수경재배로 조절합니다. 마지막 남은 것은 햇빛인데요. 햇빛은 우리가 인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바로 전등을 이용하는 것이죠. 최근에는 대부분 전기 효율이 좋은 엘이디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팜의 꽃, 바로 이 모든 것을 인터넷에 연결하여 원격으로 조작하는 것이죠. 심지어는 각종 센서로 온도와 습도, 양분의 정도를 측정합니다. 측정 결과에 따라 작물에 필요한 최적의 조건을 스스로 조절하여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스마트팜을 도입한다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로 환경의 영향을 최소화하여 원하는 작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둘째는 모든 것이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노동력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는 불필요한 자원의 낭비를 줄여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스마트팜을 도입하면 아프리카나 개발도상국과 같이 식량이 부족한 곳에서도 식량을 효율적으로 생산하여 자원의 불균형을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존의 전통적인 농업에서 벗어난 스마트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스마트팜은 농업의 다양한 가능성을 보여주었는데요. 과연 더 먼 미래에는 어떤 기술이 등장하여 우리를 유익하게 해줄까요? 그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